동두천시는 경자년 새해를 맞아 지난 1월 9일부터 15일까지 동두천을 순회하며 2020년 시민과의 대화를 진행했습니다. 지난 13일 한국국악협회에서는 동두천 지부장 제8대, 제9대 이취임식을 개최했습니다. 동두천시 평생교육원은 2020년 동두천 시민대학 첫 번째 열린 강좌를 개최했습니다. 제289회 동두천시의회 임시회가 개회했습니다. 최용덕 시장이 시정연설을 통해 시정 운영의 방향을 밝혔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셋째주 동두천시 주간뉴스입니다. 경자년 새해를 맞아 최용덕 시장이 직접 각 동을 돌아다니며 시민들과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사회단체와 지역 주민들을 만나는 2020년 시민과의 대화 소식입니다. 동두천시는 경자년 새해를 맞아 지난 1월 9일부터 15일까지 불현동과 송내동, 생연동, 중앙동, 상패동, 소요동, 보산동을 순회하며 2020년 시민과의 대화를 개최했습니다. 지난해까지 신년 인사회로 개최되었던 이번 행사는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하고 소통의 시간을 강조하기 위해 올해에는 시민과의 대화로 명칭을 바꿔 최용덕 시장이 직접 주민 불편사항과 건의사항을 듣고 답변하며 많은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또한 각동 담당 과장을 비롯한 민원 관련 부서장들이 함께 참석해 주민들의 질문과 건의사항에 즉시 답변하며 행정의 투명성과 신뢰도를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최용덕 시장은 주민들의 불편과 건의사항에 대해서는 담당 공무원이 즉시 현장에 출장하여 현황을 확인한 뒤 신속히 조치하고 결과를 바로 안내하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전통예술의 발전을 위해 활발히 노력하고 있는 한국국악협회에서 동두천 지부장 제8대, 제9대 이취임식을 개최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국악협회 동두천지회 제8대, 제9대 지부장 이취임식이 지난 13일 동두천 시민회관 청소년 문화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이취임식에는 최용덕 동두천시장, 이성수 동두천시의장 및 시의원, 정경철 문화원장, 박장성 예총회장 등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홍재우 제8대 지부장은 이임사를 통해 그동안 이끌어주신 국악 관계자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을 전하며 회장의 임기가 마쳐 떠나지만 앞으로도 동두천 국악협회 발전을 위해 힘쓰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제가 또 현명하고 슬기롭고 지혜롭게 오늘 또 김성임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국악협회 제가 젊은 지부장으로서 약간 미흡한 점이 있더라도.
동두천 시립이담농악단에서 꼭두쇠로 활약하고 있는 김경수 제9대 회장은 취임사를 통해 소통과 화합으로 변화된 국악협회의 모습을 통해 동두천 국악협회를 더욱 발전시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2020년 첫 번째 동두천 시민대학이 개최됐습니다. 이금희 아나운서를 초청해 행복의 비법, 더불어 살며 서로 헤아리며라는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동두천시 평생교육원은 지난 14일 아름다운 문화센터에서 강사 이금희 아나운서를 초청해 행복의 비법, 더불어 살며 서로 헤아리며라는 주제로 2020년 동두천 시민대학 첫 번째 열린 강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강의에 초청된 이금희 아나운서는 KBS 16기 공채 아나운서로 이번 강의를 통해 삶에서의 인간관계의 중요성과 아침마당에서 만난 수많은 사람들과 사연, 모두가 다른 삶의 조건 등에 대한 내용을 전달했습니다.
저도 이제 강연을 준비하면서 이런저런 자료를 많이 했겠죠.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좀 나눠보려고 숫자가 거의 없습니다.
동두천 시민대학 열린 강좌는 동두천 시민이라면 사전 신청 없이 누구나 선착순 무료로 들을 수 있습니다.
그쵸? 잠수에도 영향을 라는 건 여러분 그냥 강사예요. 그냥 해마다 계약을.
제289회 동두천시의회 임시회가 개회했습니다. 새해 첫 임시회를 맞아 최용덕 시장이 시정연설을 통해 시정운영 방향을 밝혔다고 합니다.
2020년 경자년 부푼 희망과 기대를 안고
동두천시의회는 1월 15일부터 17일까지 3일간의 일정으로 제289회 임시회를 개회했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2020년 경자년 새해에 열리는 첫 회기로서 15일 제1차 본회의에서 최용덕
후원을 결의하심을 선포합니다.
장애인 스포츠센터 건립, 장애인 야학 이전 사업.
시장이 시정연설을 통해 시정운영의 방향을 밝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시정연설에 이어 상정된 안건은 박인범 의원이 대표 발의한 미군 공여지 조기 반환 및 동두천 특별지원 촉구 결의문과 집행부에서 제출한 사회복지과 소관의 동두천시
동두천 시장을 대리하여 박진식 문화체육과장 나부천 특별지원 촉구 결의문에
최소는 관내 여성장애인은 출생아 출시한 6개월 이상 경과한 날부터 지원 대상이 된다는 단서 조항을 추가로 명시하여.
여성장애인 출산지원금 및 양육비 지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문화체육과 소관의 동두천시 경기북부 어린이박물관 설치 및 운영 조례 폐지 조례안으로 총 3개의 안건을 심의 의결할 예정입니다. 이번 임시회에 상정된 안건은 3일간 심도 있는 검토를 거쳐 10결 및 채택합니다.
어린이박물관이 2020년 1월 1일부터.
1월은 자동차세 납부의 달입니다. 자동차세를 1월 중 연납하면 연세액이 10% 할인됩니다. 또한 자동차 폐차, 양도 시에도 이전일 이후 세액에 대해 돌려받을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셔서 1월 31일까지 납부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동두천시 주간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